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호리로 나왔습니다. 오호리로 나왔는데요. 자, 아직까지 오호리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안 보이는데 요 등대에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갯바위 쪽에는 파도가 높아 가지고요, 낚시하기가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는데 여기 전망대에 올라가 보고요. 사람이 보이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 차들은 많이 있습니다. 차들은 많이 있는데 오늘 배낚시도 힘들 것 같아요. 파도가 좀 높아서 배낚시를 하고 또 멀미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조그만 전망대가 있는데요. 여기 올라가면 또 전체가 보일라나? 아, 예. 또 바위가 막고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다시 갯바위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바다와 섬을 연결하는 다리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브릿지 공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높은 기둥이 두 개가 올라가 있네요. 저 끝쪽에도 올라가 있고요. 저게 4월 19일인가 이렇게 완공되는 걸로 간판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 안에 끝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벌써 오늘 10일, 오늘 11일인데 뭐 10일 안에 저걸 끝나겠습니까? 자, 이쪽에서는 아직 낚시하시는 분이 안 보입니다. 자, 모퉁이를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역시나 안 보이네, 낚시하시는 분이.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일단은 이 멋진 바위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바위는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 보입니다. 엄청 이쁩니다. 멋있습니다, 바위.
앞쪽으로 쭉 나가서 주위 바위를 한번 쭉 훑어보고요. 자, 이렇게 바다를 살펴보고요. 그러고 저기 공사하는 데를 좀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섬입니다. 섬이고요. 이쪽에 기둥이 세워지고 있고요. 섬이 꽤 큽니다. 무인도인데요. 사람이 살아도 될 만큼 큽니다. 자, 저쪽에 시설물이 하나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 바다 건너 육지 쪽에 여기에 이렇게 기둥이 섰습니다. 이 다리를 중간중간에 교각을 안 세우고 요 두 개만 세워가지고 로프로 발을 뭐 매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로프로 발을 매면 여기 바람이 많이 부는데 출렁거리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 호텔 앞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통과해서 예, 여기 교각 쓰는 데하고 연결해서 사람이 건너 다닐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1대1상의 화면에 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백사장에서 이렇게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자, 파도가 많이 쳤습니다. 예. 바로 앞에까지 파도가 쳐들어왔네. 자, 예. 저쪽에서 파도가 멋지게 치고 있습니다. 하얀 거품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아야진, 네, 아야진에서 오전에 이면수가 뭐 한두 마리씩 잡았다고 하니까요. 이제 이면수가 납작을 비췄으니까 이쪽에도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대진항에는 이면수가 좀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여기 오늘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살펴보고 그냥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대진항까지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정보가 없습니다. <laughs> 정보가 없으니까 다리공사에 큰 정보가 있네요. 여기 육지하고 저 섬을 연결하는 다리가 놓여집니다. 다리가 놓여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아마 큰 정보이겠죠. 자, 앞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올 것 같고요. 또 이 오리 갯바위도 더더욱 유명해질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낚시 하시는 분이 한 분 오시네요. <laughs> 낚싯대를 들고 오시는데 낚시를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대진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